헌법 십사 조와 관련된 판례들 계속 보시겠습니다. 헌법 십사 조, 모든 국민은 거주 이전의 자유를 가진다. 너무 추상적이에요. 그래서 뭐 거주지가 뭔지 체류지가 뭔지 제가 제 강의 다 해드렸죠. 그 유튜브 강의 듣고 오시면 돼요. 거주 이전의 자유의 기능 뭐 이렇게 나오는데, 국내에서 체류지와 거주를 자유롭게 정할 수 있는 자유 영역뿐 아니라 나아가 국외, 그래서 체류지와 거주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자, 해외여행의 및 해외 이주의 자유를 포함, 거주 이전의 자유예요. 그 다음에 국적 변경의 자유도 포함. 자, 기본 강의에서 다 해드렸어요. 포섭. 그래서 해외여행 및 해외 이주의 자유에서 출국의 자유, 입국의 자유가 포함된다는 거. 어디에서? 거주 이전의 자유에서 해외여행, 해외 이주, 국적 변경, 출국, 입국의 자유 포함. 그래서 국내 체류자 거주뿐만 아니라 해외여행, 이주 자유 포함하고 국적 변경까지 포함. 이렇게 나와도 이게 맞는 지문이라는 거. 거주인 자유의 내용. 자유가 국민의 그, 그가 선택할 직업 내지 그가 취임할 공직을 그가 선택하는 임의의 장소에서 자유롭게 행사할 수 있는 권리까지. 아이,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러면 자기 다 서울로 올라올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임의의 장소에 자유롭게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포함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경찰청장이 경찰 버스들로 서울특별시 광장을 둘러, 앞에서 했죠. 서, 그러니까 이렇게 서울 광장 이렇게 딱 근데 버스로 여기를 촘촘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둘러싸서 여기를 통과하지 못하게 한 거. 이 서울 광장이 거주지나 체류지 살려고 하는 거나 이렇게 장기간에 이렇게 머무는 이런 게 아니죠. 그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거주 이전의 자유가 제한된다고 할 수 없다. 이게 이제 보호 영역의 확정, 기본권의 거주 이전의 자유의 내용과 관련된 건데, 서울 광장 이런 데 지나다니고 거기서 이렇게 사람들이 휴식하는 이런 것이 거주지나 체류, 거주 이전의 자유에 의해 보호되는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주 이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닌데, 근데 일반적 행동의 자유 침해라고 왔어요. 육십육 페이지 확인해서 거기에서 여기 한번 봤었으니까 같이 연동해서 형사재판에 계속 중인 사람에 대해 출국을 금지. 형사재판에 계속 중인 사람 도망, 도망갈 수 있잖아. 그럼 이 사람이 이제 뭘로 다투냐면 영장주의에 위배되는지. 출국 금지는 행정처분이죠. 행정처분에 있어서 영장주의 적용돼 안 돼? 적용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십이 조 삼 회 영장주의에 위배된다 할 수 없다.
행정처분일 뿐이고 영장주에 적용되는 신체에 수많은 강제처분 할 수는 없다. 계속 계속 중요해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하고 비교. 적법 절차 원칙에 위배되는지요. 아예 기발한 거죠. 출국을 금지하는, 이건 이제 기, 기본권이 이제 제한되니까 이거를 하기 전에 내가 형사재판 계속 중이면 출국, 출국 금지 결정을 하기 전에 나한테 그 전에 사전 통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출국 금지 대상자에게 사전 통지를 하거나 청문을 실시하도록 한다면 국가 형벌권 확보라는 출국 금지의 목적을 지장을 초래하겠죠. 그래서 이게 적법 절차에 위배되지 않는다. 출국의 자유를 뭐 이렇게 뭐 아주 제한적으로 운영되고 있고 뭐 하기 때문에 출국 형사재판 계속 중인 사람은 출국 일단 출국 금지한 거는 침해의 취약성이 위배되지 않아서 출국의 자유를 침해하지 아니한다. 침해 X. 자, 직업 선택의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는 중요해요. 그래서 그 내용 제가 이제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계속 제가 말씀드린 그 강의 듣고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직업의 자유와 관련돼서 뭐 사 번에 나와 있는 주체, 뭐 법인도 직업의 자유 주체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뭐 외국인의 그 직업의 자유와 관련된 주체성과 관련된 그 약간 상반된 판례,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는 그 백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단계 이론이죠. 거기는 원래 이제 과잉금지 원칙이 직업의 자유에 있어서 좀 특화돼서 이렇게 형성된 이론이기 때문에 여기는 좀 중요해요. 그래서 꼼꼼하게 제가 좀 다른 부분에 대해서 좀 길게 좀 서술해 놨으니까 이렇게 좀 보시고, 여기는 약간 이론과 관련돼서 출제가 되니까 단계 이론은 잘 보세요. 그리고 십오 조 모든 국민은 <laughs> 직업 선택의 자유를 가지고 있다. 이거 딱 하나인데 이제 그렇게 길게 해설해 놓은 거고, 요것과 관련된 판례들이 이제 최근에 이제 막 쏟, 중요 판례들이 쏟아지죠. 아주 중요한 판례. 성매매를 한 자를 형사처벌. 그 성매매 행위가 직업의 자유의, 직업에 헌법에 의해 보호되는 그 직업의 보호, 자유의 보호 영역에 포함되느냐. 성매매, 사회적 유해성을 가지고 있는데 아 일단 포함을 시켰다라는 거. 그래서 중요해요. 자, 제한되는 게 뭐 볼까요? 자기 운명 결정권은 성행위 여부 및 상대방을 결정할 수 있는 성적 자기결정권이 포함돼.
경제적 대가를 매개로 성행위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것 또한 성적 자기결정권과 관련. 그래서 성매매 형사처벌하는 게 개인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제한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왜 이렇게 처벌하게 되면 노출이 되죠. 그래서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도 제한, 제한되는 기본권 기억해 두세요. 자, 제한되는 기본권을 기억해 두라는 거는 시험에 출제됐을 때, 왜냐면 이제 성매매 직업의 자유 영역에 포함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출제하고 싶어 해요. 그럴 때 쓰려면 뭐예요? 제한되는 기본권을 뽑아서 특히 요거 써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기본권이 제한되는, 그러니까 침해되는지 여부, 과잉금지 원칙으로 판단하는 거. 성매매는 사회적 유해성과는 별개로 성판매자의 입장에서 생활의 기본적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소득 활동에 계속적 기본적 수요 충족. 그래서 성판매자의 직업 선택의 자유도 제한. 사회적 유해성과 별개로. 그래서 일단 성, 사회적 유해성이 있지만 직업의 자유의 보호 영역에 포함돼서 성판매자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다고 봤어요. 아주 중요한 판례예요. 근데 성매매에 대한 지속적 수요를 억제하지 않는다면 그 규모가 비약적으로 확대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구매자에 대한 형사처벌이 과다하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판매자에 대한 형사처벌도 과다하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자, 삼 종 세트, 성적 자기결정권 삼 종 세트, 간통죄 위헌, 성적 결, 자기결정권 침해한다고, 혼빙, 혼인빙자 간음죄, 이거 그 목적의 정당성에서부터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 위헌. 그래서 성적 자기결정권과 관련된 아, 그 헌재 판례가 이제 좀 전향적으로 나오는 거라서 성매매 형사처벌도 그 위헌이라고 볼 여지가 있냐는 그렇게 예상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아, 요건 합헌. 그래서 간통 형사처벌, 혼인빙자 간음 형사처벌은 헌법에 위반되지만 성판매자 형사처벌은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 아, 이렇게 해서 딱 문제를 구성했죠. 좋은 문제예요. 대학생의 방학기간 한시적이죠. 휴학, 그 다음에 휴학 중 한시적이죠. 학비 등을 벌기 위해 학원 강사로 일하는 행위. 자, 직업의 개념, 생활의 기본적 수요, 계속적 소득활동, 사회적 유해성 X. 자, 보호 영역을 확정하는 데는 일단 넓게 포괄적으로 이렇게 하고, 사회적 유해성은 제한해서 기본권이 침해되느냐 안 되느냐, 여기서 제한 단계에서 판단하면 된다는 거예요. 보호 영역을 일단 넓게. 그래서 직업의 개념에는 생활의 기본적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계속적 소득활동, 그 종류나 성질을 묻지 않는다. 성매매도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학기간이랑 휴학 중 이게 계속적으로 볼 수 있느냐, 아, 어느 정도 계속성을 갖는다. 그래서 직업의 자유 보호 영역에 속한다.
일시적인 소득활동 직업의 범위에 속하지 않는다 해서 틀리게 지문 구성은 좋은 문제예요. 행정직원 대표의 학교 운영 위원 자격 배제 조항. 아, 무보수 봉사지. 뭐예요? 생활의 기본적 뭐 수요를 충족하기 위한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운영 활동을 직업으로 보기 어려움으로. 외국인에게, 자, 이거 중요해요. 직장 선택의 자유에 대한 기본권 주체성을 한정적으로 긍정한 사례. 자, 직장 선택의 자유는 인간의 존엄성, 행복 추구도 가지는 만큼 단순히 국민의 권리가 아닌 인간의 권리로 보아야 할 것이므로 외국인도 제한적으로, 자, 주체가 될 수 있는데 아주 제한, 여기, 여기가 더 포인트예요. 그래서 청구대이 이미, 자, 제한적으로인데 요런 아주, 아주 제한적이에요. 이미 적법하게 고용 허가를 받아, 고용 허가, 적법하게 우리나라 입국하여서 우리나라 일정한 세, 일정한 생활관계를 형성, 유지하는 등 우리 사회에서 정당한 노동인으로서의 지위를 부여받은 상황을 전제로 해서 직장 선택에 굉장히 깐 고용허가, 일정한 생활관계를 형성해서 유지하고 지위를 부여받은 이런 아주 제한적으로만 기본권 주체성 인정, 보수적으로 인정하죠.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 앉을까봐. 그래서 외국인이 이미 적법하게 고용허가를 받아 적법하게 입국하여 일정한 생활관계 형성하고 유지하는 등 지위를 부여받은 아주 엄격한 요건에서 외국인에게도 기본권 주체성 인정, 직업의 자유와 관련돼서 약간 이제 좀 상반된 듯한 판례요. 외국인이 국내에서 누리는 직업의 자유는 법률 이전에 헌법에 의해서 부여된 아, 기본권이라는 할 수는 없고 법률에 따라 정부에 의해서 비로소 발생하는 권리, 법률에 따라 발생하는 권리. 외국인에게 대해서는 직업의 자유와 관련해서 기본권을 인정하지 않은 듯, 그러니까 앞에 하고 상반된 듯한 판례인 거죠. 그래서 이천십일 년 판례가 했는데, 하지만 이는 이미 근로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예외적인 경우, 제한적으로 불과. 그래서 근로관계 형성, 자, 그래서 이제 포인트는 이거죠. 형성되기 전, 전, 전 단계에는 헌법상 기본권에 유리하는 게 아니다. 아주 제한적인 예예요. 그래서 시험에 나온 거예요. 국가 정책에 따라 정부의 허가를 받는 외국인은 정부 허가 범위에서 소득할 수 있는 것이므로 외국인이 국내에서 지급되는 법률, 헌법에 부여된 기본권이라 할 수는 없고 정부의 허가에 비로소 발생되는 거예요. 굉장히. 그래서 기본권을 인정하면 이런 엄격한 요건 통과.
직장 선택의 자유의 내용. 원하는 직장을 제공해 줄 것을 청구하거나, 나 에스케이 들어오고 싶은데 그걸 아니죠. 한 번 선택한 직장의 존속보호를 청구할 권리. 고, 어디 뭐 삼성전자 들어갔는데 거기서 계속 이런, 이런 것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대신에 사용자에 의한 해고로부터, 뭐 부당해고라든지 이런 걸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할 요런 의무는 지는 거예요. 국가. 그래서 직, 직접적인 진사, 직장 존속 보장 청구권이 헌법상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 직업 수, 아, 이제 단계 이론과 관련된 거죠. 직업 수행의 자유는 직업 결정의 자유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침해 정도가 작자? 작죠. 결정에 비해서는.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공공복리도 공익성의 넓은 법률상의 규제가 가능하다. 그래서 수행의 자유는 직업 결정에, 직업 결정은 주관적 사유에 의한 직업 결정, 객관적 사유에 의한 직업 결정, 침해 정도 작다. 이에 대해서 공익상의 이유로 비교적 넓은 법률 규제가 가능하다. 단계 이론과 관련된 거예요. 그 다음에 약사 또는 한약사가 아니면 약국을 개설할 수 없다는 약사법 조항이, 자, 약사 또는 한약사가 아니면 법인을 구성하여 약국을 개설 운영하는 약사들 및 이들 약사들로 구성된 법인의 직업 선택의 자유와 결사의 자유를 침해하는지. 그래서 약사 또는 약, 한약사가 아닌 약국을 개설할 수 없다. 그러면 이제 약사가 아닌 자연인, 일반 법인은 물론 약사들로만 구성된 법인의 약국, 약사들로만 구성된 법인, 또 일단 법인이 약사, 한약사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그럼 제한되는 게 뭐예요? 국민법원에서 약국에서 실제로 약을 취급하고 판매하는 사람은 반드시 약사여야만 한다는 제한을 둘 필요가 있을 뿐, 약국의 개설 및 운영 자체를 자연인 약사에게만 허용할 합리적인 이유는 없는 거죠. 이 원래 저, 저렇게 규정하려고 한 취지가 취급하는 사람이 약사이면 되는 거지, 약국을, 그러니까 그 법인을 통해서 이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 취급만 약사가 하면. 그래서 법인의 설립은 그 자체가 간접적인 직업 선택의 한 방법. 아니, 보통 저희 <laughs> 회사도 요즘 막 이렇게 이제 뭐 법인 막 설립하고, 아니 개인으로 이렇게 그럼 조그만 가게밖에 운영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법인을 통해서 이렇게 유한 책임을 지고 막 이런, 이런 거 이사 감사 선임해서 이렇게 법인의 설립은 간접적으로 직업 선택의 한 방법으로서 직업성의 본질적 부분의 하나인 거예요. 자, 그래서 법인을 구성해서 약국을 개성 운영하는 약사들 및 법인, 법인도 기본권의 주체가 돼요. 직업 선택의 자유 주체가 돼요. 그래서 약사들 및 법인의 직업 선택의 자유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하는 것이고, 이것은 약사들이 법인을, 그러니까 단체를 조직하려고 하는 것에 대한 결사의 자유 침해, 제한되는 기본권이, 자, 법인을 구성해 약국을 개설 운영하는 약사들 및 법인의 직업 수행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법인을 구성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결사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거예요. 제한되는 기본권 중요해요. 그래서 약사들 및 약사로 구성된 법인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 저 같으면 결사의 자유 침해 여부를 물을 것 같아요. 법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지만 뭐 결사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틀린 질문을 구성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거 앞에서 한번 봤죠? 전문 과목을 표시한 치과 의원은 그 표시한 전문 과목에 해당하는 환자만을 치-, 진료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요거는 이제 명확성에 위배, 위배되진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명확성에 위배되진 않죠. 전문 과목 표시, 뭐 치과 의원, 그 다 맞죠? 근데 치과 전문의는 표시한 전문 과목 이외에 다른 모든 전문 과목에 해당하는 환자를 치료할 수 없게 되는 으로 기본 매우 크다. 그 열 개의 전문 과목이 있는데 그 레, 그 인턴 레지던트 그 일 년 삼 년 과정을 거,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열 개 중에서 전문 과목은 자기가 표시한 그거만 하면은 그 자기보다 다른 일반인들은 열 개를 하는데 나는 한 가지밖에 못하니까 직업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봤고, 그 다음에 다른 의사들은 이런 제한이 없는데 치과, 의, 의, 치과 전문의만 이런 제한이 있기 때문에 평등권 침해라고 봤죠. 그래서 직업의 자유 침해, 평등권 침해 앞에서 봤죠. 그래서 의사 및 한의사, 아, 복수면허 의료. 야, 이게 대단한 거예요. 의사를 하고 나서 아, 이게 그 서양 의학으로만은 좀 한계가 있다. 이 동양 의학 중에 한의학도 다, 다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잘 이렇게 더 장려해 줄 사안인 거죠. 칭찬해 주고 격려해 줄 사안. 근데 양방도로 한번 그 선택 어느 하나의 의료기관 외에 다른 의료 개설 금지. 아이씨, 헌법 불합치. 안 된다.
환자가 양방, 한방 의료기관 순차적, 교차적 의료서비스를 받는 경우가 금지되지 않는 현실에서 복수면허 의료인은 양방 및 한방 양쪽에 대하여 상대적으로 지식하는 능력이 있다. 다 의대와 한의 졸업한, 그러니까 위험량을 환자가 규제를 하면 족한 것이지 진단 등과 같이 위험이 없는 영역까지 전면적으로 금지. 예, 전면적으로 금지. 지나치다. 그래서 직업선택의 자유를 침해. 복수 면허 의료인, 단수 면허 의료인이든 하나의 의료기관만을 개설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같은 대우를 받는다. 근데 다른 것을 같게 <laughs> 대우하는 거죠. 자, 상대적 평등. 그, 그래서 같은 것은 같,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근데 다른 것을 같게 대우하는 것도 합리적인 이유를 찾기 어렵죠. 그래서 직업 자유 평등권을 침해. 복수 의료 면허인들에게 단수 면허 의료인과 같이 하나의 의료기관만을 개설할 수 있다 한 법률 다른 것을 같게 대우하는 것은 합리적인 이유를 찾기 어렵다. 그 다음에 의료인은 어떤 명목으로도 둘 이상의 의료기관을 운영할 수 없다고 규정한 의료법죠. 저거 이제 왜 그러냐면 지나친 영리 추구로 인한 의료 공공성 훼손 및 의료 서비스 수급 불균형을 방지하며 의료인이 여러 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결국은 뭐냐면 소수 의료인, 삼성병원이라든지 그다음에 아산병원 이렇게 의료시장 독과점, 아, 요거, 요걸 막기 위한 거죠. 의료시장 양극화 방지. 그래서 이러는 때 중복 운용 여러 개를 하게 되면은 지나친 영리 추구로 나갈 우려. 이게 이 공공성하고 이 영리 추구, 특히 자 이제 포스트 코로나에서는 이, 이 영리 추구로 인해서 그 이탈리아라든지 이런 데가 이게 이익이 안 된다 그래서 공공의료시설을 다 이렇게 없애버렸죠. 그래서 작살나는 거죠. 자, 한국도 이렇게 그 경남의료원, 진주의료원, 경남에 있는 그런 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그런 것들이 이렇게 유지가 돼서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버티는 거지, 이게 이 공공의 영역에 이렇게 넘어와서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영역들이 있어요. 이런 데는 이런 거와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 보면 과잉금지에 반한다고 할 수 없다. 이천십구 년 최근 판례예요. 그래서 이건 새롭게 들어간 판례인데 이건 자료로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치과 전문의 자격 인정 요건, 치과 전문의 자주 나오죠. 외국의 의료기관에서 치과 의사 전문 과정을 이수한 사람을 포함하지 아니한, 북한에서 <laughs> 넘어온 게 아니에요. 외국, 외국. 특히 사안은 미국 사례였어요. 예를 들어 치과 전문의 아까 봤죠? 일본, 그러니까 치과 그러니까 일반 치과 의료원 자격을 갖춘 상태에서 인턴 과정 일 년, 레지던트 과정 삼 년을 밟고 나서 치과 전문의 시험을 봐야 합격을. 외국에서 치과 전문의 과정을 따왔어. 나이도 많어. 예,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실력 짱짱해서 왔는데 내 한번 보여주겠다 했는데 뭐래? 인턴 레지던트 다시 밟아요. 사 년 치과 전문의 시험 또. 그러니까 외국이 뭐 미국에 더 좋은 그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외국의 치과 전문의 과정에 인정 절차를 거치거나 아니면은 치과 전문의 자 예비 시험 제도를 두는 등 이렇게 덜 제한 방법으로 달성 직업생활 침해하는데, 이거, 이거 인정 절차를 무슨 얘기냐면 외국 의료기관의 수련 과정에서 당사자들이 필수, 이거는 이제 판결 이후에 나온 거예요. 이수해야 되는 과목이라든지 수련 기간이라든지 임상 경험의 정도, 그 다음에 진료 경험 유무, 의료 수준, 소종 전문의 이수에 대한 공적인 신뢰 정도, 자격시험 유무, 수준, 수준, 합격률의 평균적인 성적. 그러니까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봐서 자질과 능력을 충분히 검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거기가 이제 존스 홉킨스 대학 뭐 이런 거면은, 그래서 외국의 이수한 전문의 과정이 치과 전문의 규정에 국내 수련 과정과 거의 동등하다고 판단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그 인정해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아이 뭐 여, 그, 그렇다 하면 예비시험 일 년 그 인턴 레지던트 아우, 그 너무 하다. 그래서 헌법 불합치, 치과 전문의, 그래서 침해.